아, 참. 옛날에 이런 일도 있었지. 나 같은 늙은이가 들려줄 만한 이야기야. 이서연이라고 올해 32살 된 젊은 여인이 있었어. 결혼한 지 6년째고 4살짜리 아들이 하나 있었지. 지금은 둘째를 임신한 지 7개월째야. 남편 민준 씨는 부동산 업계에서 큰 집안의 장남이었어. 결혼하자마자 경기도 외곽에 있는 3층짜리 호화로운 집에서 시부모님과 막내 시동생 부부와 함께 살았지. 겉으로는 재벌 며느리라 행복해 보였을 테지만 안에서 사는 그녀만이 그 생활이 얼마나 답답한지 알았어. 시어머니 박 여사님은 엄격하고 보수적인 분이셨어. 집안 모든 일이 어머님 손을 거쳐야 했지. 어머님은 며느리는 시집사람이라고 믿으셨어. 한번 시집 오면 시댁에만 충실해야 한다고요. 처음부터 서연이는 친정을 탐탁지 않아 하셨어. 그녀 집이 가난해서 격에 맞지 않는다고 생각하셨지. 그녀 부모님은 공무원으로 평생 일하다 퇴직하신 소박한 분들이셨어. 하지만 어머님 눈에는 그냥 짐처럼 보였을 뿐이야. 대놓고 말씀은 안 하셨지만 뼈 있는 말로 가슴을 찔렀어. 이제 시집 왔으니 이 집 사람이야. 친정 자주 드나들면 보기 안 좋다고. 서연이는 꾹 참았어. 다른 시대를 사신 어머님을 이해하려 애썼지. 시어머니를 공경하면서도 몰래 아들을 데리고 친정에 다녀오곤 했어. 그러다 어느 일요일 아침에 일이 터졌어. 며칠간 친정에 갈 계획이었는데 어머님이 부르셨어. 굳은 얼굴로 말씀하시네. 이제 만삭 몸인데 철없이 친정 드나들면 안 돼. 허락 못한다고. 서연이는 제 귀를 의심했어. 어머니, 며칠만 다녀오려 해요. 부모님도 손주 보고 싶어 하시고요. 어머님은 말을 자르셨어. 출산 가까우니 집에 있으면서 남편과 아이 챙겨야지. 친정 문제는 선을 지키라고. 목이 꽉 막혔지만 그녀는 울지도 않고 고개를 끄덕였어. 하지만 마음속에 불씨가 타올랐지. 부모님을 무시하는 태도에 화가 났어. 그날 밤 남편에게 물었어. 만약 어머니와 나 사이에서 선택해야 한다면 누구를 택할 거야? 민준 씨는 한숨 쉬며 왜 그런 걸 물어? 어머니 성격 알잖아. 내가 중간에서 노력할게. 조금 참아줘. 서연이는 말없이 돌아 누웠어. 결혼 내내 남편은 침묵을 택했지. 글쎄, 이제 그녀도 스스로 지키는 법을 배워야 할 때가 온 모양이야. 2주 후 아버지가 가벼운 뇌졸중으로 쓰러지셨어. 어머니가 떨리는 목소리로 전화하셨네. 서연아, 아빠 안 좋으시다. 그 말에 손발이 차가워졌어. 시어머니께 병문안 간다고 하려는데 어머님은 차갑게 말씀하시네. 아버님, 아프신 건 그쪽 어머님이 챙기시겠지. 임신 몸으로 왔다 갔다 하지 마. 서연이는 깨달았어. 친정은 더 이상 자기 일과 상관없는 일이 됐구나. 그래서 혼자 병원으로 갔지. 그때 계획이 세워졌어. 친정 갈 수 없다면 친정을 곁으로 데려오면 되지 않을까? 한 달 후 부모님께 말씀드렸어. 제가 옆집 사서 부모님 이사 오세요. 부모님은 걱정하셨지만 그녀는 강해지고 있었어. 시댁은 고급 주택단지야. 옆 부지가 분양 전이라는 걸 기억했어. 건설사 지인을 통해 부지를 샀지. 시세보다 좋게 매입하고 시공까지 받았어. 모아둔 적금과 부모님 돈으로 대출 없이 샀어. 모든 게 비밀리에 진행됐어. 3개월 후 집이 완공됐어. 소박하고 아늑하게 디자인했지. 완공 날 부모님을 모시고 들어갔어. 햇살이 아버지 의자를 비추고 있었네. 어머니는 말을 잊으셨어. 서연아, 이걸 우리 위해 한 거니? 아버지는 눈물 글썽이며 우리 딸 이렇게 강한 줄 몰랐구나. 그녀는 부모님 손을 잡았어. 이제 외롭게 안 지내셔도 돼요. 딸과 손주가 바로 옆에 있을 거예요. 부모님은 조용히 이사하셨어. 요란한 일 없이. 서연이는 평소처럼 시댁에서 살았지만 틈틈이 옆집에 들렀어. 어머님은 그녀가 친정 생각을 접었다고 믿으셨어. 한 번은 말씀하시네. 야단치니 정신 차렸어. 가족이 웃었지만 그녀는 씁쓸했어. 초봄에 딸을 낳았어. 산후조리 집에서 하라고 하셨어. 아이 안고 집에 오니 부모님이 오셨네. 그런데 가사 도우미가 옆집에 낯선 분들이 있다고 했어. 어머님 얼굴이 굳었어. 뭐라고? 그 집 빈집 아니었나? 가사 도우미가 서연 씨 부모님 같아요. 어머님은 지체 없이 옆집으로 가셨어. 집안 공기가 팽팽했어. 여긴 누구 집이냐? 서연이는 대답했어. 제 집이에요. 부모님께 사드린 거예요. 어머님은 부릅뜨셨어. 내가 감히 식구 속이고 이런 짓을. 그녀는 침착하게 숨긴 게 아니에요. 허락받을 수 없다는 걸 알았을 뿐. 저는 부모님 딸이고 아이들 엄마예요. 아이들이 외가 없이 자라게 할 수 없어요. 침묵이 깊었어. 어머님은 돌아서 나가셨어. 그녀는 해방감을 느꼈어. 다음 날 가족회의가 소집됐어. 남편이 왜 미리 말 안 했어? 그녀는 대답 안 했어. 회의에서 시아버님이 옆집 산 거 들었어. 네, 제 돈으로 샀어요. 어머님은 분노하셨어. 돈 문제가 아니야. 도리의 문제야. 온 가족 속이고 친정 데려오다니. 서연이는 미리 말씀드리면 반대하실 걸 알았어요. 아버지 아프실 때도 갈 수 없었어요. 친정 모시는 게 잘못인가요? 어머님은 책상을 치셨어. 여긴 박씨본가야. 외부 사람이 발 들일 곳 아니야. 그녀는 부모님은 제 집에 사시는 거예요. 그분들 권리가 없나요? 시동생이 조심스럽게 형수님 말씀도 맞아요. 할아버지, 할머니, 손주 보는 건 당연하잖아요. 어머님은 쏘아보셨어. 너는 편들지 마. 집안 규칙이 있어. 서연이는 제 아이들이 친가 외가 차별하는 환경에서 자라게 하고 싶지 않아요. 가족 사랑은 서열로 재단 안 돼요. 어머님은 으르렁거리셨어. 지금 날 가르치냐? 그녀는 진심 말씀드리는 거예요. 시아버님이 이미 벌어진 일, 산모에게 친정 가까이 있는 건 나쁘지 않아. 하지만 행동 방식이 예의에 어긋났어. 그녀는 죄송하다고 했어. 남편이 앞으로 큰일은 혼자 결정하지 마라. 그녀는 씁쓸히 그동안 내가 혼자 참았던 일들은 당신이 결정 안 해서잖아. 어머님은 일어나 방으로 가셨어. 회의는 끝났어. 그녀는 더 이상 두렵지 않았어. 사흘이 지나도 아무 말 없었어. 그 침묵이 불안했지. 어머님은 말이 없으시고 남편은 피하는 듯 했어. 어느 날 거실에서 어머님 통화 소리가 들렸어. 이대로 있을 수 없지. 시간을 두고 제 발로 나가게 해야지. 서연이는 숨을 멈췄어. 침묵은 준비였어. 그녀는 신중해졌어. 어머님은 가사 도우미와 대화 잦아지셨어. 동서도 거리두기 시작했어. 저녁에 어머님이 작은 고모님 전화 왔더라. 옆집 외부 사람 걱정하시네. 그녀는 오해하시면 설명드리면 돼요. 어머님은 비웃으셨어. 남들이 믿겠어? 그녀는 남들 오해 두렵지 않아요. 집안 식구 오해만 두려워요. 분위기 얼어붙었어. 민준 씨가 분위기 풀려 했지만 소용없었어. 한밤에 아이가 울자 그녀는 발코니로 나갔어. 옆집 불 켜져 있네. 눈물이 날 것 같았어. 며칠 후 남편이 분가 나가는 건 어때? 근처 아파트로. 그녀는 나더러 집에서 나가라는 거야? 그는 어머니 하시고 당신 스트레스 받으니까. 그녀는 스트레스 주는 건 어머니인데 왜 내가 물러나? 그녀는 가지 않겠다고 했어. 어머님은 심리 압박 시작하신 거야. 일주일 지나도 조용했지만 어머님은 친척 만남 후 한숨 쉬셨어. 운명의 아침. 일요일에 가족 식사. 어머님이 발표하셨어. 집 팔고 교회로 이사 가기로. 공기 좋고 조용해서 서연이는 얼어붙었어. 어머님이 너희가 이 집 맡아라. 우리는 조용한 곳으로. 그녀는 어머님은 저를 고립시키려는 거예요. 식사 후 부모님께 말씀드렸어. 어머니 걱정하셨지만 그녀는 포기 안 할 거라고. 2주 후 이사 준비 시작했어. 하지만 어머님은 진심 아니야. 그녀를 견디지 못하게 할 뿐. 오후에 어머님이 서류 들고 계셨어. 재산 나눌까 생각 중. 이 집은 내가 맡아. 하지만 아이에게 예의 가르쳐라. 그녀는 올바른 거 가르칠게요. 권리 없다는 것도. 어머님! 눈빛 어두워지셨어.
전쟁은 계속됐어. 이삿짐 나가던 순간 어머님이 쓰러지셨어. 응급실로. 가벼운 뇌졸중. 안정 취하라고. 그녀는 어머님 손 잡았어. 쉬세요. 아버님이 통화하는 걸 들었어. 서연이에게 알리지 마. 비밀이 있구나. 3년 전 어머님 통화 들은 게 떠올랐어. 그 여자 진실 파헤치기 시작했어. 이틀 후 어머님이 당분간 옆집 가 있어라. 그녀는 그날 전화 때문이세요? 어머님은 상관없어. 집에 돌아와 서류 뒤졌어. 계약서 발견. 윤지수 아버지와 관련 있구나. 월요일에 전화 왔어. 윤지수예요. 만나요? 카페에서 만났어. 그녀는 50대 초반. 박 회장님과 30년 전 사랑했어요. 가난해서 결혼 못했고 딸 하나 있지만 남편 없어요. 몇 년 전 아버님이 별장 사라고 했어요. 평생 죄책감 때문에. 하지만 어머님이 막으셨어. 위협까지. 그래서 포기. 어머님은 과거 악몽 떠올리신 거예요. 그녀는 편지 주고 떠났어. 서연이는 아버님께 편지 드렸어. 사흘 후 어머님 퇴원. 집 팔지 않겠다고. 친정 모시는 거 막지 않겠다고. 그녀는 과거 상처 때문에 현재 벌하지 마세요. 침묵이었지만 평온한 침묵. 분위기 달라졌어. 그녀는 아이 돌보고 부모님 뵙고 어머니는 반찬 두고 가셨어. 어느 날 민준 씨가 제사에 장인 장모님 초대하라고 어머님 말씀. 그녀는 경악했어. 부모님은 어색해 하셨지만 갔어. 새벽부터 준비. 어머님은 지켜보시다. 내가 부드러웠더라면. 부모님 도착. 어머님은 감사하다고 한상에 앉았어. 친척들도 물었어. 아들이 할머니, 왜 할머니? 웃음 터졌어. 제사 후 어머님 눈에 체념. 어머니, 문자, 만족한다. 그렇게 살아라. 평온했지만 재산 문제 올 거야. 시아버님, 가족 부르셨어. 유언장. 이 집은 장남 부부에게, 빌라는 막내에게. 3억 원도 동서가 불평. 왜 오빠네가 다 받아? 그녀는 외가 차지할까 걱정이라면 집안 대접 돌아봐. 시어머니가 말 조심. 시아버님이 그만 기어 생각해. 밤에 어머님이 부르셨어. 너 대단하구나. 이 집은 내 자존심이야. 잃을까 두려웠어. 그녀는 무릎 꿇고 며느리가 되고 싶어요. 어머님은 올바르게 지켜라. 다음날 부모님께 말씀. 아버지 비교 말아라. 시어머니와 함께 앉아. 도망치고 싶었냐? 네. 하지만 아이 생각에. 어머님은 고쳐야지. 손잡았어. 원망 풀렸어. 동서가 빌라 팔고 손님 데려왔어. 설계도에 우리 집까지. 그녀는 소유권 명확히 해. 동서가 옷줄에 하지 마. 시어머니가 말버릇 뭐냐? 바로 잡으마. 사흘 후 지연 씨 사기당해 5억 빚.
어머님 충격. 지연 씨 무릎 꿇고 울었어. 그녀는 도울게. 조건 두 가지. 명인 부모님 앞으로 5년 나눠 갚아. 일주일 후 빌라 돌아왔어. 지연 씨 변했어. 시어머니 감사. 제사에서 고모가 사돈 초대 반대. 그녀는 참석 안 할게. 어머님은 결정은 민준이. 민준 씨 초대장 보냈어. 제사에서 단호히 모두 가족. 제사 후 어머님이 너 같은 며느리 자랑스러워. 내 딸이다. 3년 지나 모든 게 변했어. 별장은 가족 일부. 남편 성숙해졌어. 지연 씨 존경해. 시어머니 맑아지셨어. 부모님과 함께 저녁. 아이가 사진 찍어. 우리 집 예쁘지? 사랑과 용서 가득하니까. 저는 그렇게 살았어. 아, 참. 여러분, 나이 들어 가족을 생각할 때 오해를 풀고 용서하는 마음이 가장 소중하답니다. 건강히 지내세요.